안녕하세요. 산타요녀입니다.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릴게요. 영상을 산행을 하고 어제 편집을 했는데 앞에 인사 부분하고 중간중간 부분들이 전부 다 이제 유튜브 크레딧으로 해가지고 했는데 내보내기가 안 돼가지고 일단 편집을 하면서 찍어놓은 영상들을 몇 개를 전부 다 삭제를 해버렸어요. 갤러리에서. 그러다 보니까 그 부분들이 영상에 다 안 들어갔어요. 그래서 남아있는 영상들 가지고 일단 영상 다른 <laughs> 영상 편집 어플로 해가지고 급하게 영상 편집을 했는데 중간중간 부분들 영상을 다 찍어놓은 영상들이 너무 아깝게도 다 못 올라가서 너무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인사 영상은 이걸로 대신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3주 만에 거의 산을 올랐어요. 지금 일이 너무 회사가 너무 바쁘다 보니까 3주 만에 산을 찾았는데 이번 주부터는 주말마다 계속 올라갈 거고 이제 본 능이 시즌부터는 남아있는 <laughs> 연차들을 좀 사용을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꾸준히 이제부터는 영상이 좀 올라갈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산행 어땠는지 보시죠. 아, 덥다. 모기도 엄청 많고요. 지금 보니까 여기도 이렇게 올라왔다가 지금 온도에 다 많이 찌그러들었어요. 자, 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도 지금 그 버섯이, 이 버섯이 있고 저기도 있어요. 자, 이 버섯 제가 하나 뽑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가 상당히 윗부분이 긴 편이죠. 여기는 <laughs> 위로 못 자라고 쪼글쪼글쪼글하게 이렇게 막 굽어 있어요. 자, 요거 보시면 정확하게 구분이 가실 거예요. 자, 대가 굉장히 긴 편입니다. 대가 굉장히 긴 편이고요. 자, 관공 부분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밑부분이 이렇게 살짝 휘어 있는 부분들이 많아요. 휘어 있고요. 밑에 보면 백색 균사가 이렇게 있습니다. 대부분 다 균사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 버섯 이 버섯은 그물버섯과의 밤그물버섯 속에 긴대밤 그물버섯입니다. 긴대밤 그물버섯. 이 버섯을 식용하는 버섯입니다. 식용하는 버섯인데요. 우리가 그물버섯들 중에 대부분 요 관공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이 위장장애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이걸 벗기고 보통 가져가서 드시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얘는 그냥 윗부분을 떼버리시고, 자, 요 밑부분 손질해 가지고 요거 대만 가져가서 데쳐가지고 삶아가지고 참기름장에 찍어 드시면 이거 상당히 맛이 좋은 버섯입니다. 긴대밤 그물버섯. 요거 제가 지금 대만 좀 챙겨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변에 소나무들이에요. 주변에 소나무들이 많은데, 이 버섯이 벌써 올라오네요. 송이 시즌 전에 많이 볼 수 있는, 지금 올라와서 말라버렸어요. 갈색 털 뿔나팔버섯, 오이꽃버섯, 깨꼬리버섯이라고도 하는데, 국명이 갈색 털 뿔나팔버섯입니다. 채취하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제가 깨꼬리버섯 중에 사실은 이 갈색 털 뿔나팔버섯을 제일 좋아해요. 식감도 그렇고, 맛도 그렇고 얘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자, 이거는 뭐 채취할 사이즈 아니고요. 자, 저는 또 열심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달걀버섯입니다. 달걀. 달걀버섯도 여기 이렇게 올라와 있네요. 자, 달걀버섯은 패스. 네, 저쪽에 젊은한테의 자연밥상 친구예요. 저랑 동갑내기 친구입니다. 동갑이라서 친구하기로 했어요. <laughs> 친구가 고산 쪽에 표고가 보인다고 해가지고 오늘 이쪽에 온 김에 여기 다니는 길에 군데군데 표고목이 쓰러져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하고 봤거든요. 그랬더니 여기는 며칠 전에 어젠가 비가 좀 내렸어요. 어제도 비가 오고 며칠 전에도 비가 조금 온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날씨를 계속 온도하고 계속 체크를 하고 있는데 그때 올라온 표고인 것 같아요. 아직 초코송이. 아, 이쁘다. 자, 지금 완전한 표고 시즌은 아니고요. 표고 시즌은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조금 일찍 올라온 애들. 일찍 올라온 애들 같아요. 여기도. 그리고 큰 거 몇 개만 가져가야겠어요. 저녁에 고기 구워 먹을 때 같이 먹어야지. 아, 작은 애들은 놔둘게요. 표고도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743m. 743m인데요. 채취할 만한 사이즈는 보라사리버섯입니다. 보라사리버섯인데 채취할 만한 사이즈는 요 지금 하나예요. 지금 요거 하나고 나머지는 여기가 작년에 제가 딱 이 시기 때 와가지고 딱 한 배낭을 냈던 자리예요. 여기 딱 요 한 포인트에서 지금 보니까 이제 올라오네요. 이쪽에. 아, 어디 갔지? 여기 있네. 자, 보세요. 네.
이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아마 밑에 아직 어린애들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낙엽 밑에 어린 것들도 있는 것 같고, 여기 지금 이제 올라와요. 시기적으로 아주 높은 곳을 제외하고는 일주일 정도 늦네요. 작년 대비했을 때 일주일 정도 늦어요. 자, 이것도 보세요. 자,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붉은 사리버섯도 있고 딱 일주일 정도 늦는 것 같아요. 자, 귀신인가 했는데 보니까 털이 굉장히 촘촘한 편이에요. 털귀신 같아요. 털귀신 그물버섯인데 이 버섯도 식용버섯입니다. 베타글루칸이 굉장히 풍부해가지고 면역력 증진에도 상당히 좋고, 그리고 혈전용해 작용을 합니다. 혈전용해 작용을 하는데 몸에도 좋고, 그리고 맛도 좋은 식용버섯입니다. 이 버섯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갓부분을 떼버리고 대만 챙겨가요. 대만 챙겨가가지고 같이 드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이거 벗기기가 귀찮아서 저는 갓부분은 떼버리고 대만 챙겨가가지고 삶아서 참기름에 찍어 먹는데 식감도 좋고 상당히 맛있어요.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매니아 분들은 진짜 이거 없어서 못 드신다고, 이거 무조건 이 버섯 무조건 챙겨달라고 할 정도로 식감이 상당히 좋은 버섯입니다. 저 위에서 보고 버섯이 엄청 큰 버섯이 있어서 내려왔어요. 내려왔는데 제가 얼마 전에 버섯을 이제 버섯 밴드부터 시작해가지고 여러 군데 가입을 해서 버섯을 좀 더 정확하게 배우기 위해 가지고 가입을 해서 버섯 공부, 식용버섯부터 시작해서 독버섯들부터 시작해서 지금 공부를 좀 많이 하고 있는 편이에요. 그때 제가 배운 버섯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실은 이거 유튜브 하시는 분 중에 주말만 자연인, 주말 자연인님들이 워낙 많이 계시는데 주말만 자연인님이 버섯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지식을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주말만 자연인 형님한테 사진을 찍어서 지금 보내서 확인을 했어요. 이게 중국 광대버섯이 맞는지 확인을 했더니 님이 중국 광대버섯이 맞다고 하시네요. 자, 이 중국 광대버섯 사이즈부터 압도적입니다. 제 손에 이렇게 잡고 있는데 대 길이는 30cm 정도, 30 조금 넘어갈 것 같아요. 갓도 엄청나게 크고 위에 보면 이렇게 가루 같은 것도 있고, 대에도 이렇게 가루가 위에까지 다 있어요. 위에까지 다 있고, 여기 지금 외피막이 있어요. 외피막도 있고, 대를 보니까 이 속이 꽉 차 있어요. 이거 제가 확인한다고 뽑았거든요. 뽑았는데 속이 꽉 차 있고, 이 중국 광대버섯 식용버섯입니다. 중국에서도 식용을 한다고 하고, 식용버섯으로 분류가 되어 있더라고요. 식용버섯인데 이 대를 만져보니까 대가 굉장히 단단하면서 이게 속이 꽉 차 있는 게 아마 대를 아마 식용으로 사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아직 한 번도 안 먹어봤고요. 그닥 먹어보고 싶지는 <laughs> 않아요, 사실. 근데 대를 만져보면 대 식감은 상당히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는 버섯입니다. 중국 광대버섯, 식용버섯입니다. 비슷한 버섯으로 잿빛가루 광대버섯이 있는데, 잿빛가루 광대버섯은 크기가 이 중국 광대버섯보다는 조금 작은 편이에요. 작은 편이고, 대의 인편 같은 약간 그 솜털같이 약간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두 개를 구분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중국 광대버섯은 희미하게 가쪽에 보면 홈선 같은 게 있어요. 지금 잘 보일런지 모르겠는데, 자, 이렇게 보시면 살짝살짝 홈선 같은 게 있어요. 이게 중국 광대버섯의 특징입니다. 자, 얘는 제가 뽑았는데 가져가서 먹어보고는 싶은데 얘는 오늘 안 챙겨갈래요. 패스! 요즘 흔하게 보이는 버섯이죠? 저 밑에도 있어요. 큰 찐빵버섯. <laughs> 접시껄껄이 그물버섯입니다. 접시껄껄이 그물버섯인데요. 얘는 이 관공 있는 이 부위를 벗겨내고 드시는데, 식용버섯인데 이 관공 있는 부위를 벗겨내고 드시는데 이거 귀찮잖아요. 얘 위쪽이 약간 조금 퍽퍽한 느낌이 있어서 저는 잘라버리고 대만 가져갑니다. 대만 가져가서 구워 먹거나 데쳐가지고 볶아 먹거나 그렇게 먹는데, 접시 껄껄이 그물버섯입니다. 식용버섯입니다. 워낙 흔한 버섯이라서 지금 시즌에 상당히 많이 보여요. 이 밑에 연기색 만가닥 버섯이 조금 일찍 나오는 곳인데 아직까지 안 보이네요. 연기색 만가닥 버섯은 안 보입니다. 저쪽으로 내려가면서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이 고도는 700에서 한 800 고도. 여기 올라오네. 여기 이제 올라오네요. 여기 있다. 자, 연기색 만가닥 버섯 이제 올라옵니다. 저쪽에도 이제 뽀글뽀글 올라오네요.
역시 올라오는 자리에는 올라오고 있어요. 자, 여기 보세요. 네, 연기색 만가닥버섯 보호종 버섯입니다. 보호종이 연기색 만가닥버섯이 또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등날이에요. 등날에 앉아있으니까 바람 부니까 시원해요. 자, 여기에도 보라사리버섯이 있습니다. 여기는 고도가 조금 더 높아요. 근데 여기는 지금 괜찮아요. 사이즈가 괜찮게 자랐고요. 옆에는 아직 작아요. 얘들은. 아마 다음 주 되면 더 올라올 것 같습니다. 여기도 줄로 나오는 자리인데 아직은 조금 이르네요. 얘만 잘 채취해서 손질해서 가지고 내려갈게요. 네, 소나무예요. 소나무. 소나무인데요. 옆에 꽃송이 버섯입니다. 소나무 꽃송이 버섯입니다. 아, 전에는 저 위에 등날에서 한 개 큰 거 땄었는데 오늘은 지금 자연건조 되었어요. 자연건조 되어가지고 먹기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얘는 제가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까치버섯은 아직 안 보이는 것 같아요. 한 1000고도까지 올라가면 괜찮은데 오늘 900고도까지만 올라갔어요. 위에까지는 더 안 올라가고 하산을 하면서 지금 찾아보이는데 분명히 까치버섯도 올라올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안 보이고 있습니다. 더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저는 저 꽃송이, 소나무 꽃송이 챙겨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